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상큼한 미니 퍼즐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아이누리 정품으로 지금 36% 할인된 3,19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놀이책입니다. 4위입니다. 행복한 소원 성취를 돕는 그림책. 진짜 내 소원 양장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글로연의 따뜻한 그림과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채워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인공지능 시대를 헤쳐나갈 든든한 길잡이. 인공지능 세계에서 살아남기 2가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흥미진진한 만화와 과학 상식으로 미래를 향한 즐거운 탐험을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어린이문학, 푸른책들 꿈을 찾아 한 걸음씩 시리즈. 미래의 고전이 될 작품들을 할인된 가격 12,820원에 만나보세요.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와 희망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아기상어와 함께하는 신나는 놀이, 핑크퐁 선긋기, 오리기, 풀칠놀이 세트를 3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의 소근육 발달과 창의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즐거운 놀이 시간을 선물하세요.